로핑은 왼쪽 gliding을 더 강하게 쳐주고요. 어, 약간 앞으로 더 빠르게 강하게 쳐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 오른쪽 gliding을 catch-up 약간 이 팔이 거의 다 왔을 때 오른팔을 잡아주면서 이렇게 약간, 어, 왼팔을 약간 던져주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러니까 왼팔을 던져주면서 호흡을 같이 하는 거지. 탕 이런 식으로, 탕, 탕 이렇게. 그 다음에 오른팔은 던져주고 바로 돌아오고, 던져주고 바로 돌아오고, 던져주고 바로 돌아오고, 이런 느낌으로. 근데 던져주는데 로핑을 내가 일반 사람들한테 안 가르쳐주는 이유는 왼팔과 오른팔이 물잡기가 좀 달라요. 어. 왼팔은 뭔가 약간 S자의 느낌으로 잡아야 되고, 오른팔은 캐치 하이 엘보로 잡아야 되는 느낌이라서. 그 다음에 <laughs> 물잡기를 못 하시는 분들은 로핑을 하면 어, 자세나 기록이 더 망가져요. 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로핑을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왼팔을 던져주면서 왼팔을 던져주면서 오른팔이 바로 돌아오고, 왼팔을 던져주면서 오른팔이 바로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영상이 있긴 있어요. 근데 조금 끊길 건데 영상을 한번 볼까요?